여러분, 이제 진짜 바닥이겠지 하고 들어갔다가 내 계좌가 지하실 구경까지 하고 온 경험이 한두 번 아니죠. 분명히 보조지표는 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매수만 하면 귀신같이 더 떨어집니다. 이거 왜 그럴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남들이 다 보는 뻔한 지표 21 이동평균선 볼린저밴드 하단만 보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투자를 처음 배울 때 21 이평이 중요하다, 반드시 알아야 돼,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 굉장히 단순하게 생각을 해요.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았으니 매수해야지, 이평 지지 구간이니까 매수해야지. 결과는 어떻죠? 이렇다 할 반등 없이 주가가 쭉 흘러내리게 됩니다. 분명히 바닥인 줄 알고 매수를 했는데 지지선이었던 구간이 저항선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볼린저밴드, rsi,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 하나만 의존해서 매매하는 걸 세력들이 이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지지 구간에 깨트려서 공포 구간을 조성하고 개미들의 투매 구간, 손절을 유도하는 영역을 만들어서 저가의 세력 매집이 들어가는 거죠. 이제 누구나 다 아는 교과서적인 매매법은 잠깐만 멈춰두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볼린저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매매 기법을 사용하신다면 세력들이 대체 언제 매집을 하고 어디서 매도로 매매를 마무리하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껏 어디서도 보지 못했던 볼린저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매매 기법, 세력 매집의 실체를 지금부터 직접 확인해 보시죠. 방금 보신 타점들의 공통점이 하나가 있죠. 신호가 뜨는 순간 여기서 매수해도 되나? 고민할 틈도 없이 정확하게 맞았다라는 겁니다. 시중에 널린 뻔한 기법들처럼 21선이 깨졌다, 뭐 도망가자, 매수해야 된다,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정확하게 눌림목에서 매수 타점, 신호들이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의 매수 타점을 기준으로도 우리가 저항 구간에서 익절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기법의 원리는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매매 기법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도 236 되돌림, 382, 786 이런 되돌림이 아니라 4.236이라는 조정의 최대폭을 계산해서 가장 강력한 지지 구간이 나올 수 있는 볼린저밴드 하단이 겹쳐지는 선에서 타점이 잡히게끔 지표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보고 계시는 지표를 사용하는 방법부터 어떤 원리로 우리가 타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복잡한 이론은 전부 다 빼고 딱 세 가지만 기억을 하세요. 초보자분들 한번 들으면 바로 써먹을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지금 구간만큼은 꼭 메모를 하면서 집중을 해주세요. 첫 번째는 21선이 자주 깨지기 때문에 우리가 피보나치 되돌림이라는 새로운 지지선으로 매매 타점을 공략할 겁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처음 배울 때 20일 이동평균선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세력들도 이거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20일 이평이 중요하다는 걸 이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개미들을 속일 때 가장 만만하게 깨트리는 게 바로 20일 이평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불안한 20일 이평선 대신 시장의 절대 법칙이라고 불리우는 피보나치 되돌림의 4.236이라는 숫자를 사용할 겁니다. 쉽게 말해서 세력들이 주가를 아무리 흔들고 공포감을 줘도 결국에는 세력들도 손해를 보지 않으려는 지지 구간이 만들어지겠죠. 그 지지 구간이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의 4.236이 된다는 거죠. 이거를 알고 있다면 남들이 20일 이동평균선을 이탈했을 때 손절하죠. 이때 우리는 오히려 기회로 잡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차트의 거짓말을 잡아내는 실전 변동성 필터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단타 많이 치시죠. 그래서 이런 경험을 좀 해보셨을 거예요. 주가는 옆으로 비실비실 기어가고 있는데 보조지표 혼자서 지금 매수해라 거짓 신호를 보낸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일반 지표들은 시장이 활발하게 움직이는지 죽었는지 횡보장인지 정확하게 구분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볼린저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건데요. 제가 직접 만든 소스 코드에는 ATR이라고 해서 시장의 보폭을 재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뜀박질을 할 때 보폭을 넓게 잡아서 지지선을 깊게 확인을 하고, 시장이 조용히 움직일 때는 그에 맞춰서 타점도 조용히 예민하게 나온다라는 거죠. 지표가 아무 때나 신호가 나오는 게 아니라 시장에 대한 상황을 판단해서 가짜 신호를 전부 다 걸러준다는 뜻입니다. 필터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세 번째, 주식의 90% 수익을 결정짓는 반등, 스프링 타이밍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바닥에 닿았다고 해서 싸다라고 매수를 하면 떨어지는 칼날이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리스크 있는 매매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스크 없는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대체 무엇이냐? 주가가 피보나치 되돌림 4.263을 정확하게 찍어주고 이 선을 다시금 회복했을 때, 돌파해줬을 때 매수 신호가 뜬다라는 겁니다. 바닥을 확인하고 꾹 눌려있던 스프링, 반등이 튕겨 올라오는 구간을 확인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쯤이 바닥이니까 단순히 많이 빠져서 우리가 예측하는 매매가 아니라 이제 바닥을 정확하게 찍었고 고개를 들었구나, 추세가 전환됐구나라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이해가 됐는데 실제 차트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타점을 보면서 하나씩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테라뷰 홀딩스입니다. 15분 차트고요. 최근에 급변하는 변동성이 높은 시장 흐름 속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관심 가지고 단타치는 종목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런 종목일수록 세력들의 흔들기가 심해서 일반적인 지표들, 특히나 이평선 하나만 본다면 대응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어렵다는 뜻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볼린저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 매매 기법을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신호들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피보나치 되돌림 4.263이라는 절대 지지선을 바탕으로 주가가 눌렸다가 회복되는, 눌렸다가 회복되는, 눌렸다가 회복되는 구간을 정확하게 잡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세력 매집이 끝나는 지점을 데이터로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그리고 단기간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타점 신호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고점 연결할 필요도 없고요. 이거 그냥 저항 구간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했다면 지금 세 번의 신호를 바탕으로 전부 다 수익으로 매매가 마무리됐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54% 수익, 17% 수익, 6% 수익. 이거 뭐 제가 고점을 어거지로 연결한 것도 아니죠. 저점 찍고 반등이 나오는 수익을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정말 좋아하는 종목, 가장 핫한 종목 휴림로봇 차트를 가지고 왔고요. 5분봉 차트입니다. 단타 치시는 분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기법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로봇 테마는 한번 불 붙으면 무섭게 가지만 조정도 무섭게 나옵니다. 급등이 심한 만큼 급락도 심하게 나온다. 이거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잖아요. 정확하게 휴림 로봇이 그러한 차트를 굉장히 자주 만들어줬거든요. 이게 문제가 흔들림이 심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기법은 지저분한 노이즈 전부 제거하고 진짜 반등이 나오는 바닥 구간만 골라냅니다. 보시면 신호가 정말 신기하게끔 저점 바닥 구간에서 회복해줄 때마다 신호가 나왔다는 걸 우리가 직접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기법 두 가지를 겹친다면 남들이 20일 이동평균선 이탈했다라고 손절할 때 우리는 기회로 잡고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해당의 신호들을 바탕으로 우리가 저항 구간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했다면 첫 번째 신호는 무려 70%, 그 다음 신호 59%, 그 다음 신호는 29%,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왔던 신호는 저항 구간 연결하면 21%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수익을 굉장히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종목을 확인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로보로보고요. 3분봉 차트입니다. 스캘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시간대인 만큼 신호의 속도가 생명인 종목입니다. 볼린저밴드 하단에 찍고 주가가 내려가면서 공포를 주지만 결국에는 피보나치 되돌림 황금 비율 4.263을 기준으로 이탈했다가 반등 회복이 나오는 구간들 정확하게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나왔던 신호는 우리가 손절로 매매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100% 기법이 아닙니다. 90%, 95%. 지금 우리가 현재까지 세 가지의 종목을 확인했을 때 로보로보에서 나왔던 단 한 번의 신호를 제외하고는 전부 수익으로 나왔죠. 이 부분도 투명하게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당에 나왔던 신호를 바탕으로 저항 구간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했다면 60%, 이 신호도 마찬가지로 저항 구간에서 매매 마무리했다면 60%, 그리고 이 신호를 기준으로 저점 이탈 손절로 매매를 우리가 마무리했다면 마이너스 5%, 길게 보더라도 마이너스 7% 손절 매매 마무리가 나왔습니다. 결국에는 앞전에 나왔던 수익을 바탕으로 우리가 이렇게 도전적인 매매 구간에서도 손절로도 매매가 마무리됐고, 지금 시장 가격으로 우리가 손절로 매매를 마무리하더라도 마이너스 4%입니다. 지금 정확하게 시장 가격 확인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말 투명하게 매매를 해낼 수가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섯 번째 종목은 현대로템입니다. 지금까지는 분봉 차트에서 봤으니까 이번에는 1시간 차트 추세를 좀 확인해 볼게요. 우선 현대로템은 방산 철도 테마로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묵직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지루하다, 단타치기엔 재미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세를 확인할 수 있도록 1시간 차트를 준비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1시간 봉처럼 타임 프레임이 큰 차트에서도 피보나치 필터가 가짜 신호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많이 하락했으니까 매수해야지, 지금 눌림이니까 매수해야지 보다는 수치가 만들어졌고 반등 회복이 될 때, 주가가 회복이 될 때 정확하게 타이밍에서 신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런 구간들 우리가 매수 신호를 바탕으로 시장 가격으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한다면 23% 수익, 여기도 시장 가격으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한다면 21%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국내 주식은 우리가 5종목을 확인을 해봤으니 이제는 해외 주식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서학개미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종목 테슬라 1시간 차트를 준비를 했고요. 테슬라는 전 세계 모든 투자자분들께서 지켜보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높고요. 세력들의 장난질도 심합니다. 노이즈가 크다라는 뜻이에요. 하지만 피보나치 되돌림의 비율은 이렇게 거대한 종목에서도 예외 없이 정상적으로 정확하게 작동을 합니다. 자, 보시면은 저점 구간에서 이동평균선 하나만 봤다면 여러분들께서 손절하는 구간에서 오히려 매수 신호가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볼린저밴드 하단과 피보나치 되돌림 4.263 이 두 가지 근거가 겹칠 때 우리가 타점을 공략할 수가 있다는 거죠.
해당 매수 신호를 바탕으로 지금 시장 가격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한다면 49% 수익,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시장 가격 익절 매매 43%, 이 구간도 마찬가지. 여기 지금 제가 고점을 연결하지도 않았고요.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시장 가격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하는 겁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전부 다 네 번의 신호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49%, 43%, 9%, 4%죠. 이게 뭐 제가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이 극대화됐다라고도 설명드릴 수 있지만 지금 영상 촬영하는 시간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시장 가격에서 익절을 해도 우리가 워낙에 타점에 대한 신호가 정확하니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해외 주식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팔란티어를 가지고 왔고요. 1시간 차트입니다. 얘도 상승에 대한 폭이 높다 보니 좋은 기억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급등하면은 급락이 뒤따라온다고 했죠. 그래서 고점에서 매도를 못하고 손절하신 분들도 꽤나 계실 겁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볼린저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매매 기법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볼린저밴드 하단에 닿았다고 해서 20일 이평에 닿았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하라는 그런 위험한 구간들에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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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직접 확인할 수가 있죠. 정확하게 추세가 전환되는 구간들, 이탈했다가 회복되는 구간들에서 타점에 대한 신호가 나왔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과거의 신호를 바탕으로 우리가 지금 시장 가격에서 익절로 매매를 마무리한다면 54% 수익, 그리고 그 다음 신호 23% 수익, 그리고 그 다음 신호도 우리가 지금 시장 가격에서 익절로 매매 마무리한다면 3% 수익, 그리고 마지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딱 보합권이에요. 제가 뭐 여기서 연결해서 이 저항 구간에서 익절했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겠지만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도 설명을 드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제가 보합권의 마무리가 됐다. 그런데 과거에 나왔던 수익률을 계산해 보시면은 80%에 가까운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차트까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3시간 차트고요. 코인은 주식보다 변동폭이 훨씬 크기 때문에 분봉으로 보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봉 지표에서 보는 게 가장 좋다라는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변동성 필터까지 확인을 해봤을 때 매수 신호가 딱 두 번 나왔어요. 보시면 지금 시장 가격으로 익절을 만약에 마무리한다면 우리가 보합권, 그리고 여기 구간도 1%, 2% 수익이에요. 제가 비트코인 차트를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런 구간들에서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라는 걸 오히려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매매 횟수가 많지 않아요. 그리고 무분별하게 타점을 공략하지도 않습니다. 정확하게 추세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우리가 매매를 딱 한 번 혹은 두 번 이렇게 타점을 공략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아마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오늘 설명드린 매매 기법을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 차트에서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 그런데 이거 설정하려면 복잡한 거 아니냐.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볼린저 밴드와 피보나치 되돌림을 결합한 매매 기법 사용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이미 여러분들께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소스 코드로 전부 다 만들어 놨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지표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HTS 따로 설정 안 하셔도 돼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왜냐하면 제가 소스 코드로 변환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이거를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끝입니다. 자, 네이버에서 트레이딩뷰를 검색한 뒤에 여기 트레이딩뷰가 나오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여기 사람 아이콘을 누르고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아이디가 없다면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하단에 트레이딩뷰 가입 링크를 걸어뒀으니 그거 클릭하시면 좀 더 편하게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프로덕트에 슈퍼차트라고 나오죠. 슈퍼차트를 누르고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나무 모양으로 표시된 아이콘 파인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파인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전부 다 지우고 제가 보내드리는 이 소스 코드를 컨트롤 C 복사를 해서 여기에 컨트롤 V를 누르고 차트에 넣기를 클릭하면 끝입니다. 대신에 로그인을 해야지만 이렇게 차트에 표시가 되는 거예요. 트레이딩뷰의 장점은 국내 주식, 미국 주식, 코인 상관없이 모든 종목을 너무나 편하게 검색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것처럼 동양고속 타점이 정확하게 저랑 똑같이 나오고 계시고요. 제가 왜 트레이딩뷰에서 여러분들에게 지표를 등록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소스 코드가 영웅문이나 국내 증권사 프로그램에도 변환이 되면 너무 좋은데 아쉽게도 인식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설정하는 방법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면 끝이잖아요. 이렇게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차근차근 따라와 주시면 되고요. 지금 영상을 봤는데도 나는 기법 설정하는 방법을 모르겠어 이런 분들은 제가 하단에 걸어둔 링크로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여러분들께서는 전업 투자자가 아니기 때문에 장중에 차트를 본다는 게 불가능합니다. 업무 시간에 차트를 보자니 눈치 보이고 공부 중, 육아 중, 집안일을 할 때도 차트를 계속 볼 수가 없잖아요. 이거 기법만 등록을 해두면 신호가 나올 때마다 알람이 울리게 매매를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 신호가 나올 때만 영웅문이나 국내 증권사 프로그램을 통해서 매수 매도를 하면 끝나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린 기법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고요. 기법을 신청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여기 1번 질문에 기법 남겨주시고 제가 기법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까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계시는 기법은 100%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댓글에 공부하겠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우리 채널을 정말로 구독하셨는지 확인한 뒤에 기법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제가 그냥 다 드렸는데 기법을 유료로 배포하고 악의적으로 재판매하는 사례들이 나오고 있어서 부득이하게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 기법 신청을 주셔도 구독을 안 하시면 안 드립니다. 그러니 기법을 못 받았다, 남겼는데 왜 안 주냐 이런 분들 안 통합니다. 무조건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 공부하겠습니다까지 남겨주셔야 돼요. 구독과 댓글 3초면 되니까요. 적극적인 참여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여기까지 차트 하나로 수익을 만들어드리는 차트 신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